로어노크 식민지의 소멸. 로어노크 식민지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로어노크 식민지는 16세기 말 현재의 노스캐롤라이나 지역에 식민지를 건설한 영국 정착민 집단입니다. 그러나 이곳에 미스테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착민들의 마을 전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인지 알지 못하며 이 미스테리는 400년 넘은 지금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1587년 남자, 여자, 어린아이를 포함한 118명의 영국인들이 영국에서 배를 타고 신대륙에 식민지를 건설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인 존 화이트는 더 많은 보급품을 얻기 위해 식민지를 떠나 영국으로 갔고 3년 후 그가 돌아왔을 때 로어노크 식민지 마을 사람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곳에 남은 유일한 단서는 나무에 새겨진 크로아토안이라는 문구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로어노크 식민지 계획은 실패로 끝났고 이 사건에 대해 사람들은 질병 혹은 아메리카 원주민의 공격, 단순한 물자 공급 부족에 이르기까지 많은 추론이 있습니다만 여전히 의문스러운 것은 식민지 마을의 모습이 매우 깨끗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외부의 공격을 받았다면 마을 곳곳에 핏자국이나 불에 탄 흔적이 있었을 테니까요. 어떤 이들은 그들이 근처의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과 통합되어 그들의 문화에 동화되었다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년에 걸친 수색과 조사에도 불구하고 이 미스테리를 풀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는 결국 발견되지 않았고 로어노크 식민지 사건은 미국 역사상 가장 당혹스럽고 흥미로운 미해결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스톤헨지 건설. 영국의 스톤헨지는 특정 형태로 배열된 거대한 입석으로 구성된 선사시대의 기념물이며 이는 수세기 동안 미스터리였습니다. 스톤헨지는 4500년 전에 건설되었으며 천문학적 목적, 종교의식 또는 매장지로 사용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그리고 왜 만들어졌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스톤헨지에서 사용된 돌은 무려 150마일, 약 240km나 되는 먼 곳에서 운송되었는데 도대체 선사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암석을 운반한 것일까요? 과연 인간이 한 일이라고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돌들은 1년 중 특정 시기에 태양과 별과 정렬되는 특정한 형태로 배열되어 있어 천문학적 목적으로 사용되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설들이 있지만 스톤헨지의 목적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든 세계에서 가장 매혹적인 고대 유적지 중 하나입니다. 퉁구스카 폭발 사건. 퉁구스카 폭발 사건은 1908년 러시아 시베리아의 외딴 지역에서 소행성이 충돌해 발생한 대규모 폭발 사건입니다. 1908년 6월 30일 시베리아 퉁구스카 강 인근에서 대규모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폭발은 반경 2000제곱킬로미터에 8천만 그루가 넘는 나무를 쓰러지게 만들었고 이는 TNT 기준 500만 톤의 규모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미스테리한 것은 운석이나 분화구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폭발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혜성이나 소행성 충돌에서 핵 폭발이나 천연가스 폭발에 이르기까지 많은 추정이 있습니다. 수년에 걸친 광범위한 연구와 조사에도 불구하고 퉁구스카 폭발 사건의 원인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록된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자연적 사건 중 하나이며 여전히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아멜리아 에어하트의 실종. 아멜리아 에어하트는 대서양 횡단 비행에 성공한 최초의 여성 비행사로 1937년 세계 일주를 시도하던 중 남태평양 상공에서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아멜리아 에어하트는 세계 일주를 성공한 최초의 여성이 되려고 시도하고 있었고, 그녀와 그녀의 항해사 프레드 누난은 1937년 6월 1일 마이애미에서 출발했습니다. 대서양을 건너 아프리카를 지나 아시아까지는 무사히 도착했으나 출발 44일째인 1937년 7월 2일 태평양의 하울랜드 섬에 도달하려던 에어하트의 비행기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후 광범위한 수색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잔해나 유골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연료 고갈에 따른 추락이지만 일본인에게 붙잡혔거나 혹은 에어하트가 실종 자작극을 벌이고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등의 각종 설이 나돌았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에어하트의 비행기를 찾기 위한 원정이 여러 번 있었지만 이 수수께끼를 푸는데 성공한 적은 없었습니다. 아멜리아 에어하트의 실종은 항공 역사상 가장 큰 미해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그녀의 용기와 도전 정신은 후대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디아틀로프 패스 사건. 디아틀로프 패스 사건은 1959년 러시아 우랄 산맥에서 발생한 불가사의한 사건으로 지금도 많은 추측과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1959년 1월 9명의 러시아 탐사대들이 우랄 산맥으로 등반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음날 연락이 두절되었으며 결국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들을 찾기 위해 수색대가 파견되었고 수색대는 수색 작업에서 여러 의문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탐사대가 머물던 천막이 외부의 침입이 아니라 내부에서 찢어진 점. 둘째, 4명의 시신은 갈비뼈가 부러지고 두개골이 골절되는 등 설명할 수 없는 부상을 입은 채 그 지역에 흩어져 발견된 점. 셋째, 5명의 시신은 외상의 흔적은 전혀 없었지만 공포에 질린 표정을 하고 속옷만 입은 채 얼어 죽어 있었던 점. 넷째, 모든 장비는 텐트 내부에 남아있었던 점입니다. 탐사대들의 사망 원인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많은 추측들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것이 눈사태라고 믿는 반면 원주민에 의한 공격이거나 비밀 군사실험의 사고 혹은 외계인 납치나 예티 공격과 같은 가설들이 떠돌고 있을 뿐입니다. 수년에 걸친 광범위한 조사와 연구에도 불구하고 디아틀로프 패스 사건은 역사상 가장 불가사의하고 당혹스러운 미스테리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영화로도 제작될 만큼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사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